화분에 키우는 블루베리 구경해요. 저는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아, 도단인가요? 이랬는데 옆집 주인이 그래요? 블루베리라고. 화분에서 자라는 블루베리 구경하세요. 충청남도 금산입니다. 그런데 이상한 거 하나 발견했어. 예, 특이합니다. 이거 벌레집 같아요. 위야, 이거 처음 봐요. 이렇게 생긴 벌레집 무슨 집인지 몰라요? 겨울에 이게 살한 것 같은데 벌레집이 어떤 벌레집인지 크게 붙었어요. 이상해요. 이거 매미집도 아니고. 어띠 이거 뭔 벌레인지. 어우, 집이 완전 대집입니다. 큽니다. 매미 크기만 해요. 뭐 이상하게 생긴 벌레집인데요. 뭔 집인지 몰라요. 이거 벌집은 아닌데. 벌레집, 뭐 매미 크기만한 이상하게 생긴 벌레집입니다. 블루베리, 화분에 키우는 블루베리 아주 좋죠. 이 꽃 예쁘네요. 이거 블루베리 열매보다 이 꽃 보는 재미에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화분에. 사이즈는 한 60cm 정도? 아, 더 되나? 제가 좀 이 자를, 그죠? 센치를 아주 작게 얘기해요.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데 항상 보면 사이즈가 더 크더란 말이죠. 이게 60cm 자인 것 같은데 60cm 정도 되고요. 이렇게 하면 60, 80, 그죠? 80 내지 100cm 정도 됩니다. 키는. 오, 굵기는 그죠? 엄지손 안해요. 밑에 아래 밑둥. 오, 괜찮네요. 이 블루베리 화분에서 키우는 블루베리 꽃이 예쁩니다. 매력 있어요. 한번 키워보세요. 바이.